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한번 가볼게요. 안녕 hi. 옆에 뭐 나왔죠? 인형이랑 이미주. 이미주 좀 힘들긴 한데
확 불질러 버릴까요?
공격력이 56. 업그레이드 하나 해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중앙으로 나갈게요. 12시 나가셨어요, 인형님. <gasps> 영웅 이렇게 많이 뽑으셨다고? 아, 뭐죠? 벌써 렉 걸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황님한테 갈게요. 한 분 나가셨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울트라 세요, 확실히. 골리앗도 오셨고. 빨강님 나가셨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바로바로 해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팀팩 업그레이드 됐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쭉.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흰색님 탱크.
불태우자.
영웅 하나 뽑아 놓을게요. 정예인.
중앙으로 오고, 아, 과일 가게군요. 두 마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그럼 과일 가게 잡으러 갈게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아, 역시 아직 업그레이드가 많이 안 돼서 과일 가게 잡기가 힘들어요. 베베까지 왔어요. 아, 주황님 영웅을 많이 뽑으시네요. 아, 럴커 이나로까지 뺄게요, 일단. <clears throat> 영웅만 지금 4마리에요. 4마리에요. 과일 가게 2개. 어? 과일 가게 죽었죠? 저 그러면 3시로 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는 것 같으니까. 시민은 놔둘게요. 1분 30초 뒤면 바뀌니까. 그때 보고 속도에 지금 4개 들어갔거든요. 나머지 하나 들어가 주던지 유닛 바꾸던지 할게요. 스팀팩, 스팀팩. 새벽별 속도 들어가 줄게요. 아, 그럼 업그레이드 쭉 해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신님 끝나셨고, 그러면 업그레이드 바로 할게요. 나머지 업그레이드들도 미리 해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노랑님 뮤탈이시고, 보라님, 아, 파랑님 스카웃, 주황님은 계속 울트라이신가요? 그렇네요. 저 그러면 주황님한테 갈게요. 이거 울트라도 먹고 중간에 파랑님 계속 가는 거 끊을게요.
불태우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바로바로 들어가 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잘 잡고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1시님 나가셨어요. 지금 그러면 3명 남았죠? 아, 이분 맑음 두 개네. 일단 뒤로 뺄게요. 맑음 오신다고요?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좀 퍼트리, 한 명 잡았는데 하나 못 잡나요? 아, 이거 안 되겠네요. 뒤로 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쭉 오세요, 계속. 와, 시민 2마리? 영웅 뽑으셨나요? 마인에 다 죽었어요. 노랑님 이제 질럿이신가요? 아, 근데 맑음 때문에 함부로 못 가요, 지금. 가다가 배터리 속도가 느려서 3시 부근에서 끊어 먹히거든요. 맑음 있는데 왜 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맑음 가지고 계신 분한테 공중으로 간다고요? 업그레이드 바로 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맑음 잡았어요. 업그레이드 바로바로 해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시 또 좀 모을게요. 스카웃 나오려고 하니까 지금 갈까요? 갈게요. 응? 5시님이, 아, 6시님이 5시로 가시나요? 그럼 저는 시민도 좀 얻을 겸 6시로 갈게요. 시민은 놔둘게요. 40초 뒤면 바뀌니까. 유지에 잡아라, 잡아라. 나이스. 파랑님 나가셨어요. 그럼 바로 노랑님한테 갈게요. 노랑님도 나가셨네. 수고하셨습니다.